네, 안녕하세요. 정수입니다. 저는 오늘 봉곡동, 봉곡동이요. 네. 봉곡동에 보시면 여기 이제 지 세븐 스퀘어, 스퀘어라는, 예, 그 건물인데요. 어, 그 건물에, 예, 트윈샤브, 저 보이시죠? 트윈샤브. 예, 월남쌈과, 예, 그 편백나무, 편백나무찜이죠? 예, 구미에는 편백나무찜이, 예, 없습니다. 근데 여기가 최초로, 예, 있고요. 예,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 맛을 보러 여기 왔습니다. 고객님. 샤브샤브 월남쌈. 예, 아시죠? 여기는 봉곡동, 봉곡동이고요. 봉곡동, 어, 지 세븐 스퀘어 건물이고요. 그 건물에 보시면 이제 트윈샤브, 트윈샤브가 있다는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 한번 맛보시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 맛을 한번 먹방으로 고고싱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구미시 봉곡동에, 예, 위치하고 있는, 예, 지 세븐 스퀘어, 예, 건물 트윈샤브 이 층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지 세븐, 예, 봉곡동 지 세븐 스퀘어 건물 옆에, 아, 뒤쪽에 보시면 또 이렇게 넓은 주차장 공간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꼭 차는 여기에, 예, 여기 주차장에 세워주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 왜냐, 길에 세우다가, 예, 딱지가 끊길 수가 있겠죠, 여러분. <laughs> 예, 지 세븐 스퀘어 넓은 주차 공간 많으니까요. 꼭 참고로 해주세요. 뒤로 오시면, 예, 주차장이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삼 층까지 있고 뭐 사 층까지 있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잠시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주차장 주차장하고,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이렇게 쭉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시면 이제 에스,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도 있고, 자, 자, 이렇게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 또. 자, 지 세븐 스퀘어는 코로나 십구와, 아니, 십구 금, 십구 금 방역 전문 업체에서 뭐 이렇게 얘기하면 십구 금이 아니고요. 자, 농담이었어요. 두 개는 떡볶이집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있네요. 자, 트윈샤브, 제가 말하는 데는 트윈샤브 오늘, 예, 창, 편백나무로, 예, 편백나무로 아주 찜을 한다는 건, 예, 여기밖에 없다는 점. 자, 볼까요? 어, 트윈샤브. 자, 금액은, 예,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브레이크 타임도 있네. 세 시부터 아홉 시 오십 분까지 만나시게 됐습니다. 자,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트윈샤브. 자, 제 오늘, 어, 손님이 있으면, 예, 손님 얼굴 나오면 안 되죠? 예, 초상권이 있기 때문에. 예, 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지금 손님들, 손, 네, 식사하시는데 제가, 네. 자, 여기는 트윈샤브 봉곡점. 한번 여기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여기 한번 보시면 안에, 예, 안에도 이렇게. 야, 땅, 삼. 역시 이렇게 이제 월남쌈 좋아하시거나 삼겹살 구이, 예. 예, 모든 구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예, 모든 구이란다. <laughs> 삼겹살과, 예, 찜을 좋아하시거나 월남쌈을 좋아하시는 분들, 샤브샤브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여기 투인샤브를 적극 추천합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예, 예, 내부는 이렇게 돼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여기는 무한 리필, 무한 리필이기 때문에, 예, 우목심, 예, 여러분. 자, 우목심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야채가, 예, 세팅이 딱 돼 있죠? 예, 이렇게. 그리고 이제 드시고 싶은 만큼만 이제, 예, 가져가셔서 이제, 어, 자리에서 이제 드시면 되고요. 이게 여러 가지, 예, 요 육수도 있고요. 매운 육수 있고, 뭐 순한 육수도 있고요. 음료수도 무한대로 먹을 수 있고, 예, 요 rice paper, rice paper, 예, 그거 월남 싸먹을 때 하는 거 있어요. 그거 아시죠? 동글동글 해갖고, 예. <laughs> 아, 여기 커피, 이제 커피도 이제 원두커피로, 예, 드실 수 있는, 예, 이렇게 있네요. 그, 그릇도 이렇게 있고. 자, 월남쌈. 자, 최상급 고기, 푸짐한 야채. 예. 칼국수, 예, 편백찜, 예, 편백나무찜, 예, 말씀드린 거, 이거밖에 없는 거. 예, 구미가 본점이고요. 투인샤브는, 예, 구미밖에 없다는 점. 그래갖고 우리 구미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또 우리의 본점인, 예, 투인샤브, 예, 구미 본점인 투인샤브를 좀 많이 응원해주세요. 구미 경제 좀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전국적으로 우리나라가 다 살려야 되지만, 여러분, 구미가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시죠? 자, 지금 현재, 예, 여기는 매운 육수죠? 매운 육수, 이거는, 예, 보통 육수. 아까 뭐라고 하셨죠? 아까 그대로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이게 찜기 올라가기 때문에
아, 찌-, 아, 찜기 올라가기 때문에, 예.
어, 셀파가
예, 아, 셀프 갖고, 셀프 갖고, 예, 저희가 가서 갖다 먹으면 된다. 요거는 무슨 양념이죠? 요거는?
찜소스예요.
찜 소스. 여러분, 찜 소스입니다. 찜 먹을 때 쓰는 소스. 아이고, 초침이 안 돼요.
안에 아무것도 넣으시면 안 돼요.
예, 안에는 이제 국물에 아무것도 넣으면 안 된다고. 네, 꼭 참고를 해주세요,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좀 이따가 이제 제가 가지러 갈 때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뭐 가져올지. 따 먹을 때 쓰는 야채 같고요. 일단, 대략적으로 이렇게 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호호, 제가 여기 이제 야채를 갖고 오는 사이에 뭐가 이렇게 올라가 있네요. 지금 편백나무찜. 이게 바로 편백나무에다가 이제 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위에 이제 삼겹살이든지 뭐 고기를 얹어갖고, 예, 찜을 한 다음에, 예, 이렇게 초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초에 맞춰서 이제 음식이 완성되는 것 같은데요. 예, 편백나무찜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이게 몇 분, 몇 분이죠?
네?
찌는 게 시간이 팔 분 정도 쪘어요.
팔 분 정도 쪘어요.
지금 팔 분이 찐 모습입니다, 여러분. 편백나무찜. 팔 분 동안, 예, 쪄서 나온, 예, 찜, 편백나무찜이, 예, 소고기 우삼겹 같은데, 이건 제가 봤지. 이게 고기가 뭐죠? 우삼겹?
우목심이랑 우양지.
우목심, 우양지, 우목심 잘 들으셨죠? 그리고 이제 해물도 들어가고, 이제 여기 뭐야, 뭐 여기 하여튼 여기 뭐야, 호박도 들어가고.
월남쌈을 야채 가지고 오셔가지고 싸 드시면 돼요.
네. 아, 요걸로 이제 싸먹는 거예요? 음, 구이, 구이도 있고, 이렇게 편백나무찜도 있다는 거 꼭 알아주세요, 여러분. 그거는 고객님 취향에 따라서, 고객님입니다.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이제 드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잠시만요. 자, 월남쌈을 지금 싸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월남쌈 한번. 자, 아이고, 월남쌈. 저렇게 해서 싸서 드시면 돼요, 제가. 자, 지금은 쌈을 싸보겠습니다, 한번. 자, 일단 이렇게 야채. 야채를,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금. 야채를 이렇게 깻잎도 넣고, 음, 당근도 넣고, 자, 여러 가지 여러 기호에 따라서 드신 다음에 이제 고기, 자, 고기를 넣은 다음에 이제 각종 또 소스, 땅콩 소스도 있고 미소 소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소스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자, 한번 잠시만요. 아이고, 확대가 됐네요. 확대. 예, 확대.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싸시면 되세요. 싼 다음에 싹 싹. 아이고. 몇 번째 드시면 맛있는 월남쌈. 이제. 오, 제가 한번 싸보겠습니다. 한번. 예, 한번. 자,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싸먹으면 돼요, 여러분. 아, 지금, 지금 한 손으로 지금 하려니까 지금, 지금 카메라 한 손 들고 한 손으로 지금 젓가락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월남, 월남, 월남쌈. 자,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갖고, 맛있게 먹으면 되는데, 아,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이제 거치대 이용해갖고요. 한번 싹 해갖고, 야채를 이제, 넣고, 야채도, 양파, 아, 이게 오이, 오이, 오이도 넣고, 그래서 이제, 뭐, 보이고 있나? 아, 지금 제가 제 얼굴은 안 보이거든요, 지금. 자, 이렇게 해갖고, 와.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보이나요? 자, <laughs> 그래갖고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뭐.
<laughs> 얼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오면 안 돼요?
얼굴 나오면 안 돼.
예, 알겠습니다. 목소리만 오면, 예. 예, 편백나무, 예. 잠시만요. 고기는 갖다 먹어야 되는 거는 이제 구이용은 갖다 먹어야 된다는 거. 자. 자, 편백나무찜, 이제 무한 리필을 제가 시식하고 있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무한입니다, 무한. 아, 편백나무는 한 판이에요. 이것도.
어, 어.
아, 편백나무는 한 판이지만 고기는 무한입니다. 자, 이제 여기 이제 샤브샤브 다 먹었으면 이제, 이제 빼면 돼요. 제가 이제 너무 알고 왔었었는데 몰라서 죄송합니다. 아, 계속 헷갈리네요. 여러분 참고로 해주세요. 편백나무 한 판이고 나머지 이제 편백나무 찜을 다 드시고 난 다음에는 이제 밑에 이제 샤브샤브, 샤브샤브를 드실 수 있다는 거. 자,
맛있게 드세요.
네, 이렇게 이제 야채를 넣고 이제 야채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아까 그냥 가지고 온 거 아까 보셨죠? 자, 지금 열심히 야채를 한번 넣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요거는 살짝 매운맛. 요거는 그냥 보통 맛. 야채 너무 조금 것 같네. <laughs> 그러니까 야채 많이 나와야 되는데.
많이 넣어야지.
아, 그래갖고 이제 고기를 아까 전에 갖고 와갖고 이제 여기다가 샤브샤브 해갖고 또 이제 어, 패스, 아니, 라이스 페이퍼에 이제 또 이제 싸먹어야 됩니다. 잠시만요. 자, 다시 이제 셀프바로 왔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이제 야채를 좀 돌렸죠. 이 야채 싸먹는 것도 야채 있네요. 싸먹는 야채 아까 말씀드린. 아, 이 야채 아까 내 이름 생각이 안 났구나. 시금치 뭐 비슷한 청경채 맞아, 청경채.
청경채,
아, 아, 참. 그렇습니다.
팽이버섯, 짜리버섯,
팽이버섯, 이거는 느타리버섯, 네. 그리고 요거는 숙주나물, 요거는 배추, 배추. 다시 이제 싹 갖고 이제 고기를 갖고 가야 되겠네요. 고기. 고기. 일단 얘는 제가 가져가고, 자, 고, 고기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또 고기. 우양지, 우목심, 삼겹. 요걸로 샤브샤브용은 요걸로. 우삼겹, 우목심, 목심, 목심.
목심, 그냥 목심.
소져서 우니까. 자, 담아봅니다. 담아, 담아. 열심히 담아. 이빨 담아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무한이니까 마음대로 무한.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또. 자, 자, 아. 자, 이제 왔습니다, 또. 야, 갖고 이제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샤브샤브. 이야.
우리 소고기는 수입으로 쓰죠.
네.
그러게 다, 다 샤브샤브는 다 수입.
아, 소고기는
일반 고기 엄청 비싸요.
수입인데도 좋은 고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소비들의 좋은 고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참고를 해주세요.
맛이.
자, 이거는 샤브샤브. 샤브샤브인데 담갔다 먹어야 되는데 그냥. 자, 이렇게 이제 익은 다음에 <laughs> 고기를 꺼내서 먹으면 되네. 어, 고기를 너무 빨리 넣은 거 아니에요? 국물을 끓인 다음에 넣는 거 아니에요? 원래?
끓으면서 먹어.
응.
아까 야채를 넣기 때문에.
예, 예. 샤브샤브, 샤브샤브. 열심히 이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여러분.
아, 저쪽에 있어가지고.
자, 이제 샤브샤브를 이제 시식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공삼일 건데? 네네네네네.
자, 지금 찍어서, 예, 아이고, 저 얼굴에 나오면 안 되니까 이 소스, 이 소스에 이제 샤브샤브를 찍어 먹으면 되는데, 이 소스는 특제 소스인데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 소스는 뭐로 만든지 뭐 간장과 뭐 고추가 들어간 것 같고, 비법이기 때문에 뭐 알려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요거까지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솔직히 몰라요, 저도. 그래서 <laughs> 일단 이렇게까지만, 예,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또 라이스 페이퍼를 이제 또 이제 샤브샤브 고기는 야채 넣고 또 야채를 또 넣고 해야죠. 또 야채를, 예, 야채를 넣고, 자, 고기도 넣고, 그런 다음에 이제 싸서 또 드시면 엄청 맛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저는 이제 구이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구이. 예. 자, 삼겹살, 삼겹살 같은데, 예, 삼겹살은 이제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는, 그 참고로 편백나무 찜을 먹을 수 있는 그 메뉴가 따로 있고요. 지금은 요거는 요대로 또 구이를 먹을 수 있는 메뉴가 따로따로 있다는 것을 꼭 참고로 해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구이용, 구이도 먹으면서 샤브샤브도 먹을 수 있는 메뉴. 이게 일 인당 얼마죠?
만 팔천구백 원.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와, 이렇게 무한으로 혁명적인 가격입니다.
무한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해 주실 분이 있었어야 되는데 나 혼자 께서 아까 뭐 얘기하니까, 아, 죄송합니다.
냄새도 안 나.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이제, 예, 인터뷰하면서 제가, 예, 열심히 설명해 드릴게요.
아, 예, 예.
자, 구이용. 자, 구이용은 이렇게 무한대로 먹을 수 있는 거, 그리고 만 팔천구백 원 아까 성인 일 인당, 그리고 뭐 점심 뭐 특선 메뉴 뭐 이런 거 있습니까 혹시?
예, 있습니다.
아, 그런 거는 뭐 어떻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저기 있습니다.
예, 한번 가지고도, 예, 아까 보여드렸죠?
여기. 점심. 예.
예, 평일 점심에는 구이가 만 삼천 원.
구이가, 예.
아, 이렇게 가격이 또 이제, 아, 이렇게 되는 거 꼭 참고를 해주세요, 여러분.
무한으로는 샤브샤브가 편백찜이 만 칠천구백 원.
무한. 네. 아, 만 칠천구백 원 점심 메뉴에는, 어우, 어, 만 오천구백 원.
샤브샤브만 만 오천구백 원.
이야.
무한으로 드실 수 있다는 거.
예, 그렇죠. 아, 고기도 이거 굉장히 좋은 고기고, 야, 냄새도 안 나고 왔습니다.
냄새 하나도 안 납니다.
맞아요. 여러분 한번 와서 평가해 주셔도 되세요. 정말. 제가 먹어봤는데, 야, 맛이 아주 끝내줍니다. 지금 열심히 구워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 이거는 샤브샤브, 이거는, 예, 삼겹살 이제 구워졌고요. 좀 이따가 제가 이제 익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예. 자, 때깔 좋네요. 때깔, 때깔. 자, 사진. 사진 한번 찍고, 사진 한번 찍고. 자, 보글보글, 보글보글. 자, 여러분, 이제 제가 다 익어지면요, 또 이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자, 고기가 또 왔습니다. 이거는 샤브샤브용 우목심. 예, 목심이죠, 목심. 고기 아주 좋은 고기입니다, 여러분, 진짜. 야, 이건 샤브샤브용으로 이제. 혹시 삼겹살로 샤브샤브를 할 수 있나요?
해 드시는 분도 계십니다.
어, 예, 예, 맞죠, 맞죠. 제가 생각해도 뭐, 뭐 삼겹살에 또 고소한 맛을 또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이렇게, 예, 샤브샤브로도 그거는 개개인의 취향대로 드시면 되니까 꼭 참고를 해주세요, 여러분.
예.
예. 이야, 불판은 이제, 불판에 삼백육십 도, 아, 뺑뺑 도니까 어디나 뭐 손만 뻗으면 먹을 수 있다는 점, 이 불판도 굉장히 괜찮네요.
아, 이게 특허 제품입니다.
예. 아, 예, 맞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에 한국 말씀, 편백나무가 여기, 여기에 구미는 한 군데밖에 없다는 투인샤브 꼭 참고를 해주세요. 자, 샤브샤브가 익어가는 여러분 소리가 들리시나요? 자, 치, 소리 나시죠, 지금? 치. 제가 이제 좀 조용히 해볼게요. 왜냐면 고기 익어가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이야, 아유, 조용히 해야 되는데 또, 아이고, 절로 나오는 목소리가. 자, 이제 드시는 모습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입니다. 우리 대표님. 자.
저 드시는 분은
<laughs> 이거 또 전부 다 안 드시려고 그러시네요.
아, 월남쌈이랑 싸, 싸 드려야죠.
아, 그러면 싸는 모습을 좀 보여주세요. 제가 지금, 저는 이렇게 생생한, 생생한, 예, 생생한 영상을,
예.
생생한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카메라를, 예, 잠깐만요, 여러분. 자, 어이구, 삼겹살. 아이고, 맛있겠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겹살아, 겹살아. 너는 몇 겹살이니? 삼겹살입니다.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삼겹살에. 빨리 먹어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한번 먹어줄게. 어, 자, 여러분, 이제, 여기는 이제 구이, 구이를 갖다가 이제 월남쌈, 자, 쌈 싸먹는 방법을 또 우리, 예, 전문가이신 우리 대표님께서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제 성함은 제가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 성함은 얘기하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laughs> 하지만 투인샤브는 얘기할 수 있다는 건 투인샤브. 네. 이야, 로론스로마이 아주 맛있겠네요. 어이구, 어이구. 아.
이게 샤브샤브를 월남쌈에 싸먹는 것보다
네. 네. 예, 그렇죠. 와, 이게 고소한, 이, 이, 또 이런 또, 예, 또 맛있죠? 미, 묘, 묘미죠, 묘미. 묘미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이거.
삼겹살을 월남쌈에 싸 드시면 요게 또 핫수키 소스가 별미입니다.
아, 그렇죠. 예, 하숙기, 하숙기, 예.
자, 이렇게, 이렇게 싸는 모습. 우와. 잠시만요. 사진 한번 찍고, 아유, 사진 한번 찍었습니다. 자, 녹화하면서도 사진 찍을 수 있다는 점. 어. 자. 자, 여기, 예.
이 안에 고기 보이시죠? 고기.
어, 거기 잠시만요. 어, 초점이 갑자기 안 맞았네요. 네, 잠시만요. 예. 고기가, 예, 안에 살아있습니다. 예, 여러분, 한번, 정말 담백하고 고소하고, 예, 한번 드시는 모습을, <laughs> 모습을, 자, 자, 안 돼, 안 돼.
정말 담백합니다. 요거는 안에 드시는
아니, 왜 다 근데 얼굴을 가리는 거야? 자, 한번, 자, 자.
자, 자,
아, 어이구, 맛있습니다. 아, 이거 표정을 보여주시, 맛있는 걸 오늘 표정으로, 음, 이렇게 드시는 모습을 보여, 음, 이것만 <laughs> 보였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예, 열심히 드시고, 열심히 맛있게 드시는, 예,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정말.
그리고 삼겹살은 또 쌈야채.
예. 아, 맞아. 쌈야채로도 있죠. 아, 여기는 진짜 모든 걸 다 먹을 수 있네.
그 두 가지 맛을.
예.
그다음에 땅콩 소스.
예, 모자이크 처리 안 되고, 손, 손 모자이크가 되어 있고, 예, 예, 잠깐만요.
그다음에
예. 이야, 이것도, 와, 네.
마늘과 고추가 들어가야 또 삼겹살은 또 제맛이 나오겠죠.
이야, 그렇죠. 그렇죠. 잠시만요. 그, 잠깐만 계시면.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한번. 이야, 끝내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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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자, 이것도 이제 얼굴, 얼굴 손 모자이크 또 하시기 준비하시고요.
여기에다가 샤브칩이니까 야채, 파인애플, 예, 오이.
예, 여기에다가, 아, 예. 이야, 파인애플. 어, 어디, 어디 가시는데, 아.
예, 그래서
예. 대표님 얼굴 나와줘도 되겠습니까?
모자이크 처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모자이크. 그러면 제가 눈은 안 보이고, 얼굴, 저, 아, 입, 입까지만.
예.
예, 입, 아. 이야. 오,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얼굴 나, 아, 이거 치시는 바람에 얼굴이 나왔어요. 아, 이거 제 책임 아니에요. 이거 분명히, 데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어우, 잠깐만, 어우, 잠깐만. 예, 어, 예, 그렇게, 예, 아, 이거 지금 절대 뭐, 공개 수배가 아닌데, <laughs> 지금은 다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게 드시는 모습, 네, 어우구, 여러분. 자, 예, 나와도 되신 것 같은데. 예, 여기는, 예, 봉곡동 무결 주소가 어떻게 되죠? 아까 주소를 또, 일단, 어, 야은로 이백육십, 지 세븐 스퀘어라는 아예 알려, 알려드렸는데, 예, 일단 주소를 또 모르신 분들은 또 그렇게 아까 참고를 해주세요.
야음로 이백구십육 번입니다. 이백구십육. 지세븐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뭐, 자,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이제 오늘 제가, 예, 다 설명드릴 거예요. 여러분 와서 이제 여러분들이 평가해 주셨으면 좋겠다. 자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평가를 해주세요. 그리고 뭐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 올려주신다면 그도 대표님께서 또 다른 생각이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또 <laughs> 말씀드릴게요. 예.
또 배달의 민족에 주문이 가능하다.
예, 배달의 민족에 아, 주문이 가능하다는 거 꼭 참고를 해주세요, 여러분. 자, 이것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오늘 먹방 지금, 예, 삼십 분 먹방.
감사합니다.
자, 끝. 자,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laughs> 깜빡한 게 있어요. 마지막 비밀은, 예, 제일 중요한 게죠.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예. 자, 참기름에
참기름에
와. 사람은 대한민국 사람은, 와, 대한민국 사람이다. 우리 국민들은 꼭 밥은 드셔야 돼요. 밥은. 제가 볼 적에, 예, 우리의 고유의, 예, 삼시세끼, 예, 밥, 쌀밥. 밥은 질리지가, 예, 예, 김가루하고, 그 죽이 얼마나 별미인지, 어우.
김하고 당근하고.
이야, 끝내주네. 이야.
저희 집에서 죽을 안 먹고 가면 트윈샤브에 예, 왔다 갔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네, 섭섭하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트윈샤브. 자, 예, 트윈샤브, 샤브샤브. 두 개 먹고 세 명이 죽고, 아니, 두 명 먹고 세 명 죽는 게 아니고, 두 명 먹다가 한 명 죽어도 물론 마십니다, 여러분. 자, 자, 이제 계란도, 자, 넣어드릴게요, 계란. 자, 오우. 이야, 침이 넘어가네요, 지금 제가. 아주. 이야.
진짜 죽은 먹어야 돼요.
예, 지금 꼭 드셔야 돼요, 여러분.
샤브샤브는 안 드셔도
<laughs> 샤브샤브도 드시고 죽도 드시고 다 드셔요, 그냥.
죽집에 가면 이게 만 삼천 원짜리입니다.
예. 아, 그렇죠. 죽집엔 또, 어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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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열심히 팔팔팔팔 잘 끓고 있는 주가. 죽죽죽죽. 자, 여기다 이제 김치에다가 딱 먹으면요. 와, 정말.
왜냐면 이 육수가 샤브샤브 드실 때 고기와 야채가 여기서 끓였기 때문에 육수 자체가 상당히 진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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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수가. 예, 예, 어이구, 어이구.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고기가 이제 우려나고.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야, 맞습니다.
식으면 애기들이 진짜 좋아합니다.
아, 맞아요. 자녀, 아, 맞네, 맞네. 애기들도 먹을 수 있는. 이야, 끝내주네요. 역시, 역시. 자, 이거 몇 분 정도 끓여야 되나요? 요 정도 이제 걸쭉해졌다.
이렇게 해서 계란 넣고 이 분 정도만 끓이시면
어, 예, 예. 아, 계란 넣고 이 분 정도. 지금 계란 넣고 이 분 정도 됐으니까 이제, 자, 이제 시식하는 모습도 이제 보여드릴까요? 자. 우와, 김이 모락모락 나죠, 지금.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사진도 찍었습니다. 자, 어이구.
이건 우리 어르신한테는.
어르신, 어르신. 아유, 어르신들 왔습니다. 자, 이 트윈샤브 점심 메뉴 따로 이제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또 드시는 분들도 있고요. 예. 여러분, 죽도 한번 드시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요것으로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